아보카도를 먹는 6가지 이유, 효능, 부작용, 보관법.
아보카도는 건강에 많은 이점을 제공하는 고영양 식품으로 아보카도가 몸에 좋은 이유 알려드리겠습니다. 건강한 지방산 함유. 아보카도는 단일 불포화 지방산인 올레인산을 풍부하게 함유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지방산은 심혈관 건강을 지원하고 염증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한 지방 소화를 돕는 지방 녹색류와 풍부한 섬유소를 함유하고 있어 소화를 개선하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비타민과 미네랄 풍부. 아보카도에는 다양한 비타민과 미네랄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특히 칼륨, 비타민 K, 비타민 C, 비타민 E, 비타민 B6, 엽산 등이 있어 각종 생리기능과 항산화 기능을 지원합니다. 식이섬유 함유. 아보카도에는 식이섬유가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식이섬유는 소화 건강을 촉진하고 변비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 또한 식이섬유는 포만감을 유지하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항산화 성분 제공. 아보카도에는 비타민 C, 비타민 E, 리놀레산, 카로티노이드 같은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자유 라디칼의 손상을 줄이고 세포 건강을 보호합니다. 식사 다양성 증가. 아보카도는 다양한 식사에 추가하기 쉽습니다. 샐러드, 샌드위치, 스무디, 토스트, 간식, 멕시칸 음식 등 다양한 요리에 활용할 수 있어 식사 다양성을 증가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체중 관리 도움. 아보카도는 건강한 지방과 식이섬유가 풍부하며 포만감을 유지하면서 다른 식품의 칼로리 흡수를 조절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어 체중 관리에 도움이 됩니다. 맛과 텍스처 향상. 아보카도는 부드러운 크림과 같은 질감을 가지고 있어 요리에 부드러운 텍스처와 고소한 맛을 더합니다. 아보카도를 먹을 때 주의할 점 알려드릴게요. 아보카도를 손질할 때는 날카로운 칼을 사용하세요. 아보카도를 잘라내거나 씨를 제거할 때 손에 부상을 입힐 수 있으므로 주의하세요. 아보카도의 씨를 제거할 때 주의하세요. 칼로 씨를 가로질러 살을 잘라내고 씨 주변의 살을 스푼이나 포크로 꺼내세요. 아보카도를 익힐 때 너무 오랫동안 놔두면 지저분하고 부드럽게 변할 수 있습니다. 원하는 익힘도에 도달하면 사용하세요. 아보카도에 알레르기 반응이 있는 사람은 주의해야 합니다. 알레르기 반응이 있는 경우 음식 섭취를 피하고 의사와 상담하세요. 아보카도는 건강에 좋은 지방과 영양소가 풍부하지만 칼로리가 높을 수 있으므로 과도한 섭취를 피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아보카도를 구입할 때 주의할 점 알려드릴게요. 신선도 확인. 아보카도를 선택할 때 가장 중요한 요소는 신선도입니다. 아보카도는 미려하게 녹색색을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표면에 너무 많은 어두운 부분이나 검은 얼룩이 없어야 합니다. 씨 상태. 아보카도의 씨가 갈라져 있는지 확인하세요. 씨가 갈라져 있으면 익은 아보카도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숙성 상태 확인. 아보카도는 눌렀을 때 살짝 탄력이 있어야 합니다.
너무 부드럽거나 딱딱하면 익지 않았거나 지나치게 숙성된 것일 수 있습니다. 향 확인. 아보카도가 익을 때 고유의 향이 나므로 냄새를 확인하세요. 신선한 아보카도는 가벼운 향이 있어야 합니다. 끝 부분 검사. 아보카도의 끝 부분이나 꼭대기 부분에 부드러운 압을 가해보세요. 너무 부드럽거나 딱딱하면 그 부분이 지나치게 익거나 덜 익은 것일 수 있습니다. 크기와 무게. 아보카도의 크기와 무게도 고려해야 합니다. 원하는 크기와 무게의 아보카도를 선택하세요. 파손 및 면역 결핍 확인. 아보카도의 표면에 큰 흠집, 찢어진 부분 또는 곰팡이 등이 없어야 합니다. 이러한 결점은 아보카도가 파손되었거나 면역 결핍 상태에 있을 가능성이 있음을 나타낼 수 있습니다. 무게 확인. 아보카도를 선택할 때 무게도 고려하세요. 무게가 높은 아보카도는 더 많은 살을 가지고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산성 성분 추가. 아보카도를 저장할 때 아보카도와 함께 레몬 주스나 식초를 사용하면 신선도를 더 오래 유지할 수 있습니다. 아보카도 보관법 알아볼게요. 익지 않은 아보카도 보관. 아보카도가 미려하게 녹색이면 냉장고에 과일 서랍에 보관합니다. 익지 않은 아보카도는 상온에서도 보관할 수 있습니다. 익히기 전까지 상온에 두어도 괜찮습니다. 익히려면 며칠이 걸릴 수 있습니다. 익은 아보카도 보관. 아보카도가 익었을 때는 냉장고에 넣어서 신선도를 더 오래 유지합니다. 냉장 보관 시 익은 아보카도의 신선도를 약간 연장시킬 수 있습니다. 저장 시 절단한 경우. 아보카도를 절단한 경우에는 레몬 주스나 물을 뿌려서 색상 변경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레몬 주스는 산성 성분이 포함되어 있어 산화를 줄여주고 변색을 방지합니다. 아보카도 손질법도 함께 알려드리겠습니다. 씨 제거. 아보카도를 자르려면 먼저 아보카도를 가로로 절단합니다. 뒤로 기울이면 씨가 중앙에 놓이게 됩니다. 씨 주위의 살을 스푼 또는 포크로 꺼내세요. 살 분리. 아보카도 살을 꺼내려면 아보카도 반을 그립하고 나머지 반을 주름 손질로 분리하세요. 나머지 반을 살을 스푼이나 포크로 꺼내세요. 조리 또는 사용. 아보카도는 신선한 상태에서 바로 생으로 먹거나 다양한 요리에 사용할 수 있습니다. 아보카도를 먹을 때에는 소금, 후추, 레몬주스, 올리브오일 또는 다양한 향신료와 함께 먹으면 더 맛있게 느낄 수 있습니다. 덮어두기. 아보카도 반을 먹고 나머지 반은 냉장고에서 덮어두려면 레몬 주스를 뿌리고 식품 랩으로 감싸서 저장하세요. 레몬 주스를 뿌리면 산화를 줄일 수 있습니다. 아보카도를 이용한 요리법 알려드릴게요. 아보카도 샐러드. 아보카도, 토마토, 오이, 양파를 크기에 맞게 잘라냅니다. 파슬리를 다진 다음 모든 재료를 큰 그릇에 넣습니다. 올리브오일과 레몬 주스를 조금씩 뿌려주고 소금과 후추로 간을 맞춥니다. 잘 섞어서 샐러드를 만듭니다. 아보카도 토스트.
토스트 빵을 구워 준비합니다. 익은 아보카도를 토스트 빵 위에 뭉쳐 바릅니다. 새우나 연어를 올리고 레몬 주스, 소금, 후추로 간을 맞춥니다. 아보카도 랩. 대형 토르티야 랩에 아보카도, 생선, 다진 양파, 다진 샐러리를 올립니다. 마요네즈와 레몬 주스를 섞어 소금과 후추로 간을 맞춥니다. 마요네즈 소스를 랩 위에 뿌린 후 랩으로 싸서 먹습니다. 아보카도 스무디. 모든 재료를 믹서기에 넣고 부드럽게 갈아 스무디로 만듭니다. 꿀이나 설탕으로 간을 맞춥니다. 아보카도 스프. 아보카도를 믹서기에 넣고 생크림과 스톡을 추가해 부드럽게 갈아 스프로 만듭니다. 다진 양파, 토마토, 생채소를 추가하고 레몬주스, 소금, 후추로 간을 맞춥니다. 이러한 아보카도 요리법은 다양한 식사 시간에 즐길 수 있습니다. 아보카도의 부드러운 크림 텍스처와 고소한 맛은 다양한 요리에 잘 어울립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